안녕하세요, 별이입니다. 오늘은 이 얼려먹는 초코 만들기 얼초를 만들 건데요. 이게 새로 나온 뉴 신버전이에요. 원래 초코랑 딸기밖에 없었는데 초코, 바닐라, 딸기 맛 세 가지 맛이 나왔고요. 틀도 예전 거랑 많이 달라졌어요. 일단은 한번 빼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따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보니까 이 빨간 색깔이랑 파란 색깔이랑 똑같네요. 이게 지금 꺼낸 틀이고요. 이거는 예전에 파란 색깔 그 틀이거든요. 이거는 지금 나온 틀이에요. 똑같아요. 아까 상자에 나와 있었던 것 같이 이렇게 바닐라, 초코, 딸기 맛 이 세 가지 맛의 초콜릿이 있고요. 이 얼려먹는 초코 만들기 과자가 있어요. 이거는 생각보다 이 개수보다 더 많더라고요. 옛날에 이 개수에 딱 맞춰서 나왔는데 이번에 더 많아졌어요. 그 다음 케이즈믹을 뜨거운 물, 지금 김이 엄청 나오고 있는데 안 보이시나요? 여기 나네요. <laughs> 이렇게 뜨거운 물, 어머나, <laughs> 죄송합니다. 뜨거운 물을 흘려서 뜨거운 물 준비해 주시고요. 일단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잊은 게 있는데요. 그 전에 이것을 뜨거운 물에 넣어줄 텐데 이거를 이제 이렇게 짜는 쪽 입구 쪽으로 넣어주시면 돼요. 그래야지 빨리 되거든요. 안 넣어줘. 네, 이렇게 하면 됩니다. 생각해보니까 초코를 틀에다 넣어야 되는데 초코를 뜨거운 물에 이제야 넣네요. 제가 좀 그랬죠? 네. 일단은 이거를 뜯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갑자기 누가 오셔서 그렇죠. 이렇게 준비해 주시고 일단 제가 원하는 스타일로 짜보도록 할 텐데요. 한 개만 보여드리겠습니다. 일단 저는 어떤 방식으로 할 거냐면 이렇게 초코를 이렇게 조금 넣고, 원래 월초는 그냥 한 번에 다 넣었었잖아요. 이거는 뭔가가 틀도 다르고, 어머나, 틀도 다르고 그러기 때문에 조금 더 이렇게 이쁘게 할 수 있는 것 같아요. 이렇게 틀도 이렇게 돼 있어서 한번 짠 다음에 이렇게 한번 해주시고요.
그다음에 이게 살짝 좀 있어야 돼요. 그다음에 이걸 또 넣고 이렇게 해주셔야 돼요. 근데 이걸 꽉 채우면은 절대 안 돼요. 절대. 그러면은 과자를 넣을 때 쭉 들어가면서 이렇게 나와야 되니까 한 이 정도 남겨주시면 됩니다. 또 다 짜면은 초콜릿이 없어서 못 넣는 것도 많아요. 자, 이렇게 만들고 오겠습니다. 네, 저는 이렇게 다 만들었고요. 그 다음에 과자를 끼워주시면 돼요. 하나는 제가 물로 꽉 채워버려가지고 넘칠지 안 넘칠지 걱정이에요. 이렇게 해주시고 있어야 돼요. 좀. 계속 이렇게 얼초들은 어쩔 수 없이 이게 휘어요. 이렇게 저처럼 이렇게 꽉 채우시면은 넘쳐요. 아, 이거 진짜 예쁘게 만들었는데. 이렇게 넘치죠? 죄송합니다. 그래서 냉장실에 보관하시면